시작. 잠깐만. 이거 항상 할 때 보면 여기에다 손을 잠깐 얹어놨다 이렇게 가더라고. 선생님이 문자 보낸 게 다 그거예요. 그냥 여기에서 그냥 탁탁탁 탁탁탁 써야 되는데 손이 일단 여기로 가. 지금 많이 없어졌는데 오늘도 살짝 남겨져 있는 게 보였어. 알겠어요? 무슨 말인지?
네.
눈으로 딱 보고 쓰는 데 집중하는 거예요. 해봐요 또. 지우고 다시 밑에다 칸 맞춰서 잘 써야지. 그게 뭡니까? 막 침범하고. 거봐. 손이 거기 딱 항상 가는 곳 자리가 딱 있어. 그 선 위로 올라오면 안 돼요. 연필이. 무슨 말인지 알아요?
네.
요 선이, 연필이 요 선 위로 올라오지 마세요. 항상 여기서 머무르고 있으라고. 다시 선에다가 숫자가 닿게 쓰지 마세요. 아예 밑에 내려 쓰세요. 그러니까 천천히 정성들여 써야지 그게 가능하지. 빨리 쓰다 보니까 자꾸 자꾸 올라가고 자리도 침범하고 막 그러지. 지금도 너무 가까이 썼어요. 좀 내려 쓰세요. 손이랑 안 닿게. 시작. 손 잡고 떨어져 쓰라고요. 선이랑. 또 붙는다. 자꾸 붙일 거야? 선이랑 쓸 때 지금처럼 떨어지게 쓰라고요. 지금 또 붙었네. 지우고 다 했어요. 천천히 예쁘게 써요.
네.
마음이 급하니까 자꾸 그냥 그런데 신경을 못 쓰고 그냥 무조건 빨리만 쓰잖아. 시작. 더 내려가요. 손 연필. 다 했어요.
7도 그렇게 쓰면 안 되지. 순서가 있는데. 시작. 7 자꾸 그렇게 쓸 거예요?
아니요.
8도 왜 자꾸 선에다 붙여요? 얘기 안 한다고? 더 떨어뜨려 쓰세요. 다시. 7 다시 써요. 다시. 동영상 보낼 때 지금 쓴 자세로 안 오면 선생님이 이제 앵그리 신호 보낼 거야.
네.
지금처럼 차분하게 해야지. 계산도 잘 잡히고 계산력도 빨라지고 실수도 줄고 하는 거지. 위에 선은 다 침범해서 그냥 발로 쓴 것처럼 막 그렇게 그냥 정신없이 쓰기만 하니까 계산력이 안 늘지. 마음을 모아서 해야 되는 거예요.
네.